시대가 급변함에 따라 변화에 민감한 다음 세대들을 위한 사역에 한국교회의 관심이 높습니다. 이런 가운데 한 교회가 유튜브를 통해 공개한 파격적인 사역이 눈길을 끄는데요. 교회는 어느 개성 넘치는 대중밴드의 연주와 비슷한 느낌의 찬양 영상을 만들어 공유하며 학생들과 소통에 나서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 조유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개성 강한 어느 밴드의 노래 영상으로 보이지만 노랫말을 자세히 들어보면 이내 찬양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평택 성결교회 중고등부 사역자들이 대면 예배를 드리지 못할 당시 학생들의 비대면 예배 집중을 위해 고민하다 특송으로 제작한 영상입니다. 교회는 그날의 설교 말씀에 따라 컨셉을 정해 복장을 준비하고 찬양 영상을 촬영 후에 각종 기법의 편집으로 영상을 완성합니다.
있는 자리에서 그 예배 안에 조금 더 빠져들 수 있을까라고 고민을 하다가 어, 저희 나름대로의 어떤 몸부림처럼 이렇게 재밌는 영상도 넣어보고 독특하고 어, 좀 창의적이게 그리고 아이들의 이목을 좀 사로잡을 만하게 만들어서 아이들이 좀 예배에 잘 참석할 수 있도록.
중고등부 연합예배는 특송뿐만 아니라 형식 자체도 독특합니다. 설교 전에는 짧은 몸풀기 게임을 진행해 학생들의 집중력을 향상시키고 중고등부 사역자 두 명이 함께 나와 서로 질문을 주고받으며 설교를 이어가기도 합니다. 예배가 끝난 후에 유튜브에 올라오는 녹화 영상 썸네일도 학생들의 관심을 끄는데 한몫합니다. 영화 예고편과 같은 이미지부터 긴급 예배자 수배 등의 제목으로 완성한 썸네일은 눌러보지 않고 지나갈 수 없도록 만들어 시선을 붙잡습니다. 주중에도 끊임없이 학생들과 소통하고 함께 기도하기 위해 매주 금요일 밤 열 시에 유튜브 실시간으로 주디버디라는 라디오 방송을 진행하기도 합니다. 학생들의 고민을 나누고 신청곡을 받아 함께 찬양하면 학생들은 채팅창을 통해 열띤 반응을 보입니다.
산만하고 집중하기도 신앙생활하기도 되게 힘들었는데 교회 전도사님이랑 친구들이랑 이렇게 소통할 수 있는, 정말 꾸준히 기도하고 소통하고 또 나눔을 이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전 정말 좋았어요.
평택 성결교회의 이 같은 다음 세대 사역 사례들은 외부에도 알려져 초청받아 세미나를 진행하기도 하고 타교회 교역자들의 방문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전보다 더 아이들의 깊은 고민을 들을 수 있게 됐고, 이전보다 더 아이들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제목들이 많이 생겨난 것 같아요. 더 소통의 문이 열린 것 같습니다. 우리의 이런 작은 노력이 아이들의 신앙 정체성 형성에 조금이나마 보탬이 되고자 아이들이 올바른 신앙 생활, 또 건강한 신앙 생활 할 수 있도록.
평택 성결교회 사례가 코로나십구로 침체돼가고 있는 한국교회의 다음 세대 사역에 도전이 되길 기대합니다. GOODTV NEWS 조유현입니다.